올 시즌 돌아본다면 좀 어떠실까요?
일단 뭐 초반에는 좀 아쉬운 페이스로 시작을 했지만 그래도 후반에 그래도 팀에 조금이나마 도움된 것 같아서 뭐 아쉬운 시즌이지만 또 결국 배운 것도 많은 시즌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새 구장에서 가을 야구 치르는 것도 처음이고 또 굉장히 오랜만에 가을 야구에 진출을 했잖아요. 또 임하시는 각오가 어떠실까요?
일단 뭐 목표는 우승이고, 일단 저도 이제 프로에 입단해서 첫 가을 야구이기 때문에 조금 각오도 조금 남다른 것 같고, 꼭 우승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가을 야구 준비하는 팀 분위기나 이런 건 어때요?
분위기는 뭐 너무 좋고, 일단 뭐 분위기라기보다는 그냥 선수들이 좀 비장한 마음이 좀 큰 것 같고, 아무래도 오랜만에 또 팬분들 앞에서 가을 야구를 하는 거기도 하고 선수들도 좀 기다려왔던 가을 야구이기 때문에 다들 좀 각오가 비장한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혹시 또 팬분들께도 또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팬분들께서 많이 기대해 주시고 계신데 저희가 이제 플레이오프 가가지고 정말 화끈한 경기, 또 팬분들께서 그런 기대하시는 그런 경기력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많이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팬분들 그리고 저희 코칭 스태프, 감독님, 선수단이 하나가 돼가지고 이번 가을 야구에서 정말 멋진 그림 한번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